네, 안녕하십니까. 갱스탁입니다. 자, 오늘도 어, 자동매매 한번 실행해 볼 텐데 조건식 먼저 세팅해 보겠습니다. 자, 조건식 세팅 로드해서 자, 어제와 동일하게 이렇게 세 개의 조건식 지금 걸어 놓고요. 자, 스윙 일 번, 그 다음에 단타 일 번, 십일 번 이렇게 지금 등록해 놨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 어저께 스윙으로 매수하고 보유하고 넘어온 종목들 있죠? 세 종목. 요거 분할 매도 내볼 텐데 일단 지금 분할 매도 버튼을 여기 추가를 했고, 자, 요거를 기준으로 지금 냅니다. 그래서 자, 이십오 퍼센트씩 사, 칠, 십, 십오 퍼센트 요걸로 해서 분할 매도 버튼 자, 누르면 어, 현재가 기준에서 자, 이렇게 주문들이 어, 나갔습니다. 현재가 기준으로 해서 어, 사, 칠, 십, 십오 퍼센트에 자, 지금 매도 주문 다 나가면서 가능 수량 영주되었죠. 자, 그래서 이제 장 시작할 텐데 종목들 걸리는 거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가 기준으로 분할 매도 주문 나간 겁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 이제 매수됐습니다. 두올산업. 어, 대성엘텍 같은 경우는 오늘 시초가 기준에서 사 퍼센트의 분할 매도 나갔기 때문에 대성엘텍 제일 위에 주문은, 아, 제일 아래 주문은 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지금 천사백삼십 원까지 갔고요. 자, 윈팩 한 종목 매수됐습니다. 이건 단타 종목이죠. 윈팩. 자, 윈팩 빠르게 치고 올라가 주면서 하나 매도됐네요. 자, 윈팩 또 하나 더 매도됐고, 어, 빠르게 오늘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케이프 이에스 스펙 요거 종목 잡혔는데 요거 지금 최근에 엄청 상한가 가고 했던 종목인데, 자, 요 종목이 잡혔네요. 오늘도 이십 퍼센트 정도 지금 올라있는 상태인데, 어, 좀 불안불안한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그리고 삼원테크 종목, 삼원테크는 아래로 지금 나갔죠. 아래로 나갔기 때문에 지금 매수 될지 좀 기다려 봐야 되겠고요. 자, 브이아이 들어갔던 윈팩은, 어, 지금, 어, 브이아이, 어, 풀린 상태고요. 하이비전 시스템이라는 종목도 하나 매수됐네요. 자, 케이프 이에스 스펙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이 높기 때문에 제일 상단에 있는 주문이 못 나갔습니다. 어, 주문이 하나 지금 잔량이 있어요. 이십삼 주 잔량이 있는데, 자, 계좌 조회해보면 지금 잔량이 있죠.
요거를 좀 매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좀 치고 올라갈 줄지는 지금 잘 모르겠는 상황에서 좀 불안불안한 면도 없지 않아 있고요. 하이비전 시스템도 조금 올라와주면서 빨간불 살짝 보여주고 있죠. 자, 윈팩이 칠 퍼센트 구간까지 도달했습니다. 윈팩이 오늘 뭐 효자 종목이네요, 현재. 자, 서울제약이 지금 사실 잘 가줘야 되는데 서울제약이 좀 빠지고 있고, 자, 퓨쳐켐 요거 스윙 종목으로 잡혔네요. 퓨쳐켐. 하이비전 시스템이 지금 손실권인데 여기서 물량을 조금 한번, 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추가한 기능, 어, 매수하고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오버나이트한 종목들 분할 매도 이렇게 내는 거 오늘 기능 보여드렸고, 자, 그래서 지금, 어, 여기 하단 복합 옵션에 있는 거 이용했는데, 이제 여기서 매수가 기준이나 아니면 현재가 기준 두 개로 해서 상단으로 이렇게 분할 매도 내는 거, 어, 기능 좀 완벽히 구현할 계-, 계획입니다, 현재. 자, 케이프 스펙 요거 물량 좀만 더 덜어내 볼게요. 불안합니다, 살짝. 자, STX엔진 매수됐고요. 요거 스윙 종목입니다. 자, 한 종목 더 매수됐네요. 자, 삼원테크가 지금 하락하면서 매수됐고, 제이씨케미칼 하나 매수됐고, 종목이 상당히 많아졌죠. 자, 윈팩은 조금 아쉽지만 여기서 청산하겠고, 케이프이에스 스펙 다시 빨간불 살짝 켜주고 조금만 더 올라줬으면 좋겠습니다. 절반 정도 손실권에서 덜어냈고요. 자, 케이프이에스 스펙 좀 올라주면서 팔렸어요. 결국에 요거 좀 시세 뽑아주고 있죠. 그래서 오늘 종목 매수는 많이 했습니다. 여덟 종목 벌써 매수했고요. 자, 케이프이에스 스펙 다시 한번 청산해 보겠습니다. 네, 청산됐고요. 자, 하이비전 시스템이 음, 지금, 어, 소폭 손실권 계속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물량 하나만 더 덜어내서 물량 좀 덜어내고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계좌 분위기 괜찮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 올라와주고 있죠. 자, 하이비전 시스템을, 어, 지금 두 개 남았어요. 절반 남았는데, 어, 나머지 하나 팔고 마지막 하나만 남겨놓겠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 어, 대성엘텍이 하나 매도됐습니다. 대성엘텍 올라와주면서 매도됐고요. 자, 하이비전 시스템. 어, 전량 매도됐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 전량 매도 만 삼천육백 원, 만 삼천칠백 원 매도하면서 하이비전 시스템도 잘 빠져나왔죠?
자, 오늘 매수한 종목이죠. 에스티엑스 엔진이 시세 좀 뽑아주면서 사 퍼센트 구간 도달했습니다. 자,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이제 서울제약이 많이 빠졌습니다. 뭐 서두르지는 않겠습니다. 손실 좀 커, 더 커질 수 있겠지만, 어, 좀 기다려 보겠고요. 서울제약은 뭐 다른 종목들 퓨쳐켐 같은 경우는 좀 워낙 고점에 있어서 요거 물량을 좀 일찌감치 덜어낼까 했는데 결국 다시 지금 좀 빠진 상태고요. 요것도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뭐 단타 종목들은 삼원테크 요거 하나 남았고, 다른 종목들은 다 스윙 종목으로 좀 가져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서두르지는 않겠습니다. 퓨쳐켐 좀 더 내려가면 분할 매수 될 것으로 지금 생각됩니다. 두올산업도 마찬가지고요.
야구하는 것만 보고 십 년.
자, 현재 시간 열 시 한 십사 분 정도 지나고 있는데요. 음, 뭐 크게 변동 없습니다. 에스티엑스 엔진이 한번 좀 올라가 줬다 왔어요. 그래서 절반 매도됐고, 어, 칠 퍼센트 구간까지 지금 매도된 상태고요. 아, 다른 종목들 뭐 초-, 소폭 하락하는 종목들, 어, 오늘 매수한 종목들 좀 떨어진 종목들이 있고 조금 올라주는 종목들도 있고 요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일단 단타 스위, 단타 종목으로 요거 조건식 두 개 지금 요 시간 세팅을 안 해놓은 상태인데요. 자, 이제 시간 세팅해서 매매 한번 해보겠고, 자, 오늘은 이제, 어, 여기까지만 단타, 단타 조건식은 여기서 중단시키고, 자, 스윙 조건식 요거 이제 세팅돼 있는데 아마 요거 매수 더 안 될 거예요. 아마 일 번이 거의 시초가 베팅에 가깝기 때문에 어, 매수 더 안 될 것 같고, 일단 남은 종목들 움직임 나오는지 그것만 좀, 어, 장 마감 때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종목들 큰 변화 없고요. 서울제약 그대로 뭐 많이 빠져있는 상태고, 대성엘텍 뭐 조금씩 뭐 하-, 상승폭을 조금 낮췄으면 빅솔론도 그대로고, 오늘 매수한 삼원테크 요거는 이제 스윙은 아니었고 십일 번 조건식인데, 어, 계속 한 마이너스 삼 퍼센트 머무르고 있고 추가 매수 안 됐습니다. 자, 그리고 두올산업이 좀 하락하면서 이천오백십 원에 이십오 퍼센트 추가 매수 되었습니다. 제이씨케미칼 그대로고요. 뭐 퓨쳐켐도 큰 움직임 없습니다. 퓨쳐켐 아까, 어, 추가 매수 되었고 좀 예약 매도 주문이 살짝 좀 밀려, 밀려 나갔습니다. 밀려 나가면서 지금 뭐 한 주 정도 지금 남아 있는데, 자, 그래서 퓨쳐켐까지 이렇게 보유하고 아까 일부 물량, 어, 조금 다시 올라오면서 팔린 상태고요. 자, 오늘 전체적으로 뭐 별반 재미없습니다. 에스티엑스 엔진이 아까 칠 퍼센트 구간까지 도달해주면서 좀 팔린 거 외에는 오늘 뭐 큰 재미를 못 보고 있습니다. 자, 서울제약은 오늘 이제 오버나잇 뭐 한 번 더 가지고 갈 텐데, 어, 오버나잇 할 텐데 요거 물량 있다가 지금 손실이 조금 커졌기 때문에 어, 일부는 좀 물량 덜어내고 가겠습니다. 오후장에 오후장에 뭐 상황 봐서 일부 물량들 조금씩 정리해 볼게요.
자, 퓨쳐켐이 어, 추가 매수해서 지금 현재 본저가까지 와 있습니다. 자, 소폭 빨간불 켜주고 있죠. 추가 매수하고 나서 어, 살짝 올라와 주면서 본전가 왔는데 이제 추가 매수한 물량들 있습니다. 자, 기존에 어, 오십만 원 매수했던 거 말고 추가 매수된 물량들이 있는데 요거를 좀 정정을 살짝 위쪽에다가 내, 내놔 볼게요. 팔리는지 어, 한번 해서 물량, 추가 매수한 물량만 한번 좀 팔 수 있도록 정정 주문만 살짝 내보겠습니다. 뭐 안 팔리면 어쩔 수 없고요. 그래서 하나 정도만 지금, 어, 정정 주문 내봤고요. 자, 서울제약 같은 경우, 어, 계속 뭐 마이너스 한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자, 지금 현재 뭐 전체적으로, 어, 서울제약 빼고는 분위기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 상태고요. 자, 삼원테크 같은 경우는 지금 추가 매수까지 되어서 아까 소폭 반등 나오면서 추가 매수 물량 일부 매도되었고, 자, 사분의 일 매도되었고, 지금 뭐 한 삼 퍼센트 가까운 손실권 들어가 있는데 이 종목도 뭐 시세 안 줄 경우에는 좀 오버나이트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지고 있는 뭐 종목들 지금 아주 잔잔한 상태입니다. 시세 뽑아주는 거 없고, 자, 한, 어, 한 삼십 분 정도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티엑스 엔진이 다시 시세를 좀 주고 있습니다. 지금 브이아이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요. 자, 시세 다시 한번 뽑아주고 있네요. 자, 지금 오늘 매수해서, 어, 두 개나 팔렸는데 위로, 자, 지금 더 팔릴 수도 있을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요. 위에 나가 있는 주문이 이제 만 구천오백 원, 이만 사백 원 이렇게 좀 높은 쪽에 나가 있죠. 자, 일단은 뭐 분할 매수 주문 나가 있는 거 매수 안 될 것 같고, 자, 에스티엑스 엔진 좀 시세 많이 줬는데, 자, 여기서 오늘 에스티엑스 엔진은 좀 정정을 내서 정리를 해볼까 지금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정정을 한 조금 내, 내놔 보겠습니다. 팔리는지. 자, 오늘 뭐 절반 팔렸기 때문에 요거 오버나이트 하기보다는 조금 시세 주면 오늘 다 정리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자, 지금 다시 조금 밀리고 있죠. 자, 그리고 서울제약도 이따가 이제 조만간 물량 조금 덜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티엑스 엔진 같은 경우는 뭐 추가 매수가 안, 분할 매수가 안 됐죠. 처음 오십만 원만 매수됐고, 자, 그 이후로 뭐 더 잡히진 않았기 때문에 어, 극대화 하더라도 오늘 뭐 오십만 원밖에 매수 안 됐습니다. 서울제약 같은 경우가 지금 백만 원 매수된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 외에 두올산업이나 제이씨케미칼, 제이씨케미칼 아니죠. 두올산업하고 퓨쳐켐 요런 게, 어, 칠십오만 원씩 매수됐죠, 오늘. 자, 에스티엑스 엔진 여기서 그냥 청산하겠습니다. 오늘, 어, 절반 정도 이미 팔렸기 때문에 오버나이트 해서 적은 물량 가져가는 것보다 한 종목 정도 좀 줄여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STX엔진, 어, 오늘 수익 잘 봤고요. 스윙 종목으로 매수했는데, 어, 생각보다 빨리 시세가 좀 터져주면서 매수해서 자, 전량 정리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의 문제의 종목이, 종목이죠. 서울제약. 서울제약이 지금 이제 상당히 좀 손실이 크게 나고 있는데, 자, 서울제약을 조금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자, 많은 물량은 아니고 서울제약 지금 육십일 주 있는데 여덟 주 정도 일단은 육백오십 원에 정정 주문 내봤고요. 자, 그리고 움직임 보고 조금 더 팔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어, 만 사천육백오십 원에 여덟 주, 네, 여덟 주 매도 되었고요. 자, 삼원테크 같은 경우는 아까 본전권 잠깐 오면서 뭐 일부 좀 팔리기도 했는데, 자, 그냥 일봉상 어저께 급등하고 오늘 눌림목 좀 깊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뭐 오늘 단타로 했지만 오버나이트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미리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대성 엘텍도 오늘 전량 처분하고 가겠습니다. 대성 엘텍 전량 매도했습니다. 아까 시세 줬을 때 좀 더 팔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 좀 못 가고 다시 빠지는 모습 보이길래 전량 매도하였고요. 자, 어저께 오버나이트 종목이, 어, 세 종목이었는데 지금 여섯 종목이 될 것 같아서, 어, 일단 한 종목 좀 처분했고요. 자, 만 사천칠백 원에 팔아볼게요. 어, 아까 여덟 주, 지금 여덟 주 해서 열여섯 주 매도, 네, 되었고요. 열여섯 주 매도 되었고, 어, 사분의 일 정도 물량 이십오 퍼센트 정도, 어, 손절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매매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여덟 종목 정도 매매했는데 스윙 네 종목 했고, STX엔진은 전량 매도했고요. 나머지 종목들 좀 오버나이트 하고, 오버나이트 한 종목 세 종목 중에 대성엘텍은 다 팔았고, 단타도 오늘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일 번 조건식 단타는 괜찮았던 것 같고, 자, 요 삼원테크 요거는, 음, 지금 좀 손실권인데 요거는 오버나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보고 방송, 어, 마치도록 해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 유월 이십칠일이었고요. 오늘 요렇게 여기 삼원테크부터 요렇게, 어, 케이에프에스 이에스 스펙까지 여덟 종목 매수해서, 자, 어, 일부 오버나이트 하고 또 가, 가져가는 종목도 있고, 그리고 매도한 종목도 있습니다. 자, 빅솔로는 오늘 매매가 하나도 없었고, 어제 오버나이트한 서울제약과 대성엘텍, 대성엘텍 전량 처분하였고 서울제약 일부 손절하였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매한 종목들만 한번 보도록 하면, 자, 지금 보면 오늘 매도한 거 기준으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하나, 두 개, 세 개, 자, 삼 승 했죠. 자, 특히 STX엔진 그리고 윈팩 단타도 아주 좋았고요. 어, 윈팩과 에스티엑스 엔진이 오늘 좀 톡톡히 노릇을 해줬고, 자, 그리고 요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요거는 사무했네요. 케이에프에스, 어, 케이에프이에스 스펙인가요? 요 종목 어, 괜찮았었는데 요 종목 무가 무승부 기록했고, 자, 서울제약 일부 손절한 거 일 패, 내일도 일부 팔면 또 일 패 또 나오겠죠. 자, 그래서 오늘 삼 승 사 무 일 패 정도 했고 손익금은 괜찮습니다. 서울제약도 지금 한 마이너스 육 퍼센트에서 요 정도 손실권이기 때문에 충분히 다른 종목들이 커버 쳐줄 수 있는 수준이고, 자, 사만 구천 원입니다. 그래서 오만 원에서 천 원 모자른 사만 구천 원 오늘 실현손익 했기 때문에 오만 원이 십 퍼센트죠. 그래서 구 점 팔 퍼센트 되겠네요. 오늘 실현손익은 구 점 팔 퍼센트고, 어, 일부, 어, 종목들 이제 오버나이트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전체적으로 괜찮았어요. 에스티엑스 엔진과 윈팩 두 종목이 가졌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 충분히, 어, 커버해줬고요. 자, 어, 스윙이 지금 뭐 전체적으로 서울제약 빼고는 그리 나쁘지 않죠. 그래서 스윙도 계속 한번 같이 병행하면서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한 장 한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오늘 뭐 여기서 큰 변동이 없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또 내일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